샌들의 명품 쏘르망 일라이트 소가죽 샌들 시즌오프 마지막 세일. 저가품과는 격이 다른 기능성 인솔 탑재 고급 소가죽 샌들인데도 정가 구만 구천팔백 원에서 무려 육십 퍼센트 극장 세일 단 삼만 구천구백 원. 소진시 조기 마감되오니 서둘러 전화주세요. 오래 걸으면 발이 아프고 피곤하다. 발가락부터 중심부 아치, 발 뒤축까지 쫙! 특허받은 지압 기능으로 오래 걸어도 발이 편안하고 두툼하고 폭신폭신 관절 충격 흡수까지 신는 순간 세상 편한 신발.
뻣뻣한 합성 피혁 아닙니다.
백 퍼센트 천연 소가죽 외피라 보들보들.
바람이 솔솔 땀 안 차고 시원한 여름 샌들. 보들보들 천연 소가죽이라 신는 순간 발에 차! 인조 가죽과는 차원이 다른 편안함, 쾌적함, 고품격 쏘르망 일라이트 소가죽 샌들.
천연 소가죽에 온갖 기능성까지.
오래 걸어도 발과 무릎이 편안합니다.
냄새 걱정 NO! 획기적 일라이트 고기능 인솔 장착! 탈취 기능, 항균 기능으로 냄새 안 나고 쾌적하게! 발가락에 지압부터 중심부 아치를 받쳐주고 발 뒤쪽 충격 흡수까지 한 번 더! 특허받은 지압 기능으로 오래 걸어도 발이 편안하고 두툼하고 폭신폭신 관절 충격 흡수까지! 와이드 삼중 스트랩으로 안정감 있는 보행! 마찰력 강화 outsole로 미끄러운 길에서도 척척! 뒤축 스트랩만 올리면 슬리퍼가 되네. 내리고 올리고 구겨 신을 일 없이 실내에서도 편하게, 외출할 때도 여행 가서도 멋지게. 너무 편해. 여름 내 매일 신게 되는 샌들. Simple and modern. 남성, 여성 누구나 부담 없는 스타일. 도시적 감각의 디테일 장식까지. 장이 두툼해 자연스러운 키높이 효과. 샌들의 명품 쏘르망 일라이트 소가죽 샌들 시즌오프 마지막 세일. 저가품과는 격이 다른 기능성 인솔 탑재 고급 소가죽 샌들인데도 정가 구만 구천팔백 원에서 무려 육십 퍼센트 극장 세일 단 삼만 구천구백 원. 소진시 조기 마감되오니 서둘러 전화주세요.
백 퍼센트 소가죽 외피에 특허받은 기능성 인솔까지. 발이 얼마나 편한지 한번 꼭 신어보세요.
시원하죠?
편안하죠? 거기다 고급감까지 다 갖춘 샌들 중에 샌들입니다.
그런데도 이 가격입니까? 발냄새 걱정 없는 고급 일라이트 샌들인데도요?
언제까지 이 가격 아닙니다. 오늘 특별가로 드리는 거니까 이럴 때 얼른 전화 주세요.
발이 폭신폭신, 무릎도 발도 편해서 맨날 이것만 신어요.
샌들로 신고 슬리퍼로 신고 여름 내내 너무 편해요.
외출할 때도 여행 가서도 오케이! 여성용은 블랙, 남성용은 블랙과 다크 브라운 중 선택하세요. 샌들의 명품 쏘르망 일라이트 소가죽 샌들 시즌오프 마지막 세일! 저가품과는 격이 다른 기능성 인솔 탑재 고급 소가죽 샌들인데도 정가 구만 구천팔백 원에서 무려 육십 퍼센트 극장 세일 단 삼만 구천구백 원. 소진시 조기 마감되오니 서둘러 전화주세요.